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연히 만난 찐대전 프로발품러 최정입니다. 여러분, 아니 일부러 너무 더워가지고 촬영 시간을 지금 오전 일찍으로 잡았거든요. 요즘에 삼십 도가 넘잖아요, 여러분들. 이럴 땐 뭐예요? 물 좋고 산 좋은 곳에서 힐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곳에 왔는데요. 여기가 바로 어디냐? 바로바로 계룡산 수통골입니다. 오, 여기는 시원해, 시원해. 야, 여기가 바로 여러분들 계룡산 국립공원 이제 탐방로가 시작되는 시점이에요. 아니 저도 이제 엄마 아빠랑 자주 왔었거든요. 아, 여름에 사실 더워서 집에서 안 나오잖아요. 근데 여름에 오니까 또 매력이 있네. 시원하네, 시원해요. 어? 뭐야, 뭐야? 국립공원 박물관? 이거 못 보던 건데 나 그때 왔을 땐 이런 게 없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새로 생긴 것 같아요, 지금 국립공원 박물관이. 여기 일단은 들려보고 나서 한번 산책을 해봅시다. 가시죠. 어, 여기다 전시실. 아, 요렇게. 어, 깜짝이야. 어, 곰, 나 진짜. 나 곰 살아있는 줄 알았어. <laughs> 지리산 반달 가슴곰이래요. 지리산 반달 가슴곰. 아, 국립공원에 있는 산성들의 이런 돌 같은 거. 오, 여기서 발굴된 거. 국립공원 공단 박물관은요, 국립공원의 생태, 문화자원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보존하기 위해 전국의 국립공원에서 발견된 역사적 유물과 생물표본 등 천이백여 점의 자료를 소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수장고 한번 보실게요.
지금 예. 우와, 우와. 수장고는요, 아무 때나 들어올 수 없고 이제 미리 신청하시면 체험하실 때 들어오실 수 있대요. 오, 문 두께 봐.
일종의 여기가 저희 보물창고예요.
우와. 선생님, 그러면요, 수장고에서 진짜 이거는 정말 귀하다라는 거 있어요?
초창기에 만들었던 대피소.
대피소?
대피소에 현판이 있어요. 옛날에는 산장이라고 불렀거든요.
아.
산장에서 개인이 운영하는 것도 있었고 시에서 운영하는 것도 있었고, 지금은 공단에서 모두 예, 운영하고, 예, 대피소가 점점 없어지고 지금은 생태탐방원.
어. 야. 오. 약간 탐방원이 약간 익숙하네요. 어.
아, 네네. 그렇게 운영하고 있죠.
그렇구나.
이렇게 원래 살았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것을 본박제라고 불러요.
우와.
박제품이에요. 이건 이제 전시가 가능하고 그리고 살아있던 모습을 재현한 거거든요.
예. 예.
저희가 연구 목적으로 하는 것은 음. 가박제를 해요. 이렇게 가박제된 애들은 비슷한 종들을 여러 개를 모아서 그 종 사이에 그런 차이점, 이런 샘플을 저희가 연구할 때 사용합니다.
여기는 애기들이랑 데리고 와야겠다, 여기는 진짜.
애기들 오세요. 이 뒤에 있는 이 메추라기가 애기들 체험용이거든요.
아, 메추리구나.
엄청 좋아해요, 애기들이.
음.
동물들이 죽으면 사실 잘 썩잖아요.
네.
그래서 이 가죽과 털은 잘 말렸다가 실리콘 이런 걸로 만들고 나중에 입히는 거죠.
음. 음. 음.
입혀서 저희가 예쁘게 <laughs> 재현을 하게 됩니다.
음. 와, 와, 나, 나, 나 못 만져. 아우, 어, 너무, 너무.
만져보세요. 얘들은.
국립공원 박물관 수통골 오시면요 꼭 와보세요. 아, 너무 재밌었어. 수장고도 만나볼 수 있고 팔월부터는요 특별전이 열린다고 하니까 꼭 한번 오셔가지고 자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탐방로 걷기도 전에 왜 이렇게 재밌는 게 많아? 이건 또 뭐야? 미로공원? 우와, 나무들로 이렇게 미로를 만들어놨네. 잠깐만, 잠깐만. 어, 내 키보다 훨씬 큰데 이거? 전 또 이런 거 잘해요. 내비를 또 잘 봐요. 내비 키고 갈까요? 잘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어떻게 점프해서 벌써. 에이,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여긴데? 여긴가? 막혀있어 저기는. 와, 이거 미로 어려워요 여러분들. 이게 또 나무가 높아가지고 보이지도 않아. 우리 여기 갇혔어 여러분들. 살려주세요. 최고. 와, 이 미로 탐방로는 우리 애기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와, 진짜 생각보다 어려워요. 어른들도 좀 당황할 수 있는데 우리 애기들 잘 찾을 것 같아. 탐방로 올라가 보시죠. 나 벌써 힘 뺐는데. 아.
이게 산초나무.
산초. 그 있잖아요. 추어탕에 넣어 먹는 산초.
예, 예.
이 열매가 다 산초예요?
아, 이게 산초나무 초피라고 하는데 애들 좋아하는 그 뭐죠?
초피. 원피스 그 초? 원피스?
마라탕, 마라.
아, 마. 야, 신기하다. 이거 그냥 지나가면 모르는 나무야. 여기가 또 폭포인데 원래 이제 가물지 않으면 물이 이제 멋있게 쫙 내려오거든요. 근데 지금 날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약간 가물었어요. 그래도 감독 밑, 밑에 봐봐. 물이 진짜 맑고. 여기 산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너무 시원해요. 너무 덥다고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이렇게 와가지고 걸으면서 이제 건강을 찾는 거지. 어, 수통골을 다 걷고 오니까 제가 목이 너무 말라요. 어, 이럴 때 여러분들 어, 옹달샘처럼 앞에 뭐가 딱 있네 또. 와, 근데 건물이 곡선이 진짜 아름답다. 이게 두 개가 이어 붙은 건가? 오, 너무 이쁜데? 요 카페에 들어가가지고 목 좀 축이자고요. 어, 건물이 진짜 특이하다. 그 씨지 작업하신 것 같아요. 이 건물이 들어올 때부터 좀 특이했잖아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국건축가협회상 수상작품이래요. 이 건물 자체가. 헉, 너무 신기하다. 어쩐지 안에 들어와도 이 곡선이 그대로 느껴져 있어요. 어. 우도 땅콩 케이크, 와, 오렌지 롤케이크 맛있게 너무 많은데? 일단 시원하게 그럼 목 좀 축이고 갈게요. 와, 맛있겠다.
어우, 진짜 맛있다. 우연히 만난 찐대전. 자, 오늘은요 계룡산 국립공원에 수통골을 쫙 한번 둘러봤는데요. 와, 여러분들 진짜 꼭 오셔야 돼요. 이 무더운 여름 집에만 있지 마시고요. 우리 대전 시민들의 휴식처이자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이곳 계룡산 국립공원 우리 수통골 탐방로에 오셔서요. 꼭 한번 힐링해보세요. 그럼 우연히 만난 찐대전 다음에 또 만나요. 와.